자, A 사 번 문제 증명하고자 하는 게 뭐니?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는 걸 증명하는 거야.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음을 증명하는 거라고. 자, 그래서 일 번에서 오 번에 들어갈 것으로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까? 자, 지금 대각선 비디를 그으면 삼각형 에이비디와 씨비디가 합동임을 보여주겠다는 거네. 자, 그러면 얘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처음에 A, B, A, B, D. 자, 이 각의 역각은 누구니? 자, 요 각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각 뭐가 되는 거야? 자, C, D, B가 되겠지. 그래서 일 번은 맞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얘기가 되네. 자, 이 번. 이 번에 에이디비. 자, 에이디비. 자, 요 각이네, 요 각. 자, 이 각의 역각은 요 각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각은 각 씨비디가 되니, 그래서 이 번도 맞게 되는 거야. 그리고 삼 번. 자, 비디의 길이가 지금 현재 뭐가 되고 있니? 공통이 되고 있지. 그래서 비디는 공통이야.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이 무슨 합동이냐면, 자, 얘들아, 합동 조건에서 우리가 삼각형 이렇게 두 개가 있었을 때, 자, 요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같고, 그 다음에 이 한 변에, 한 변에 있는 양끝각, 이렇게 이렇게 각이 같고, 이렇게. 자, 이렇게 양끝각이 같은 이 삼각형의 합동을 우리가 무슨 합동이라고 했냐면, 뭐다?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다. 요 합동, 그래서 에이에스에이입니다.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된다. 따라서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에이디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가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도 같게 되겠지. 그래서 지금 현재 답이 틀린 거는 다 몇 번? 사 번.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아니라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라는 거, 요걸 얘기해 줘야 돼.